네, 안녕하세요. 더빅스터디 홍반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공공기관 면접에서 나오는 빈출 질문 이 편입니다. 그러면은 다루게 될 질문 무엇인지 한번 들어볼 텐데요. 어, 이번에 다루게 될 질문 무엇인가요?
이번 질문은 지방근무를 하게 되어도 괜찮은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음, 이 지방근무. 여러분들은 이 지방근무 질문 받았을 때 어떻게 답변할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지방근무 어떻게 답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질문의 의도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지방근무, 어, 지원자가 각오하고 들어왔는지 실제로 감당할 수 있을지 확인하는 차원에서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지방근무, 어, 아무런 연고도 없고 인프라나 문화시설 같은 거 부족한 곳으로 가는 게 솔직히 반갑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이 공공기관이 순환근무라는 특성 때문에 지방근무를 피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인데요. 여러분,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도까지 공공기관이 지방으로 이전할 때 지방 이전 대상인 직원 중에서 자발적인 퇴직자 비중이 이십이 점 팔 퍼센트나 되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 조사 자료에 의하면은 공공기관의 신입 직원 중에서 퇴사자 비율이 십칠에서 십팔 퍼센트나 되었다고 합니다. 엄연히 이 지방근무가, 어, 공공기관에 재직하는 직원들을 힘들게 하는 요소 중 하나이고 그로 인해서 퇴사까지 하도록 만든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것을 알고 있는 공공기관에서도 이렇게 지방근무가 기피되고 지방근무 때문에 퇴사하는 직원들도 있다 보니까 공공기관 입장에서는 지원자가 지방근무에 대해서, 어, 진짜 각오하고 들어왔는지 극복할 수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는 차원에서 물어보는 겁니다. 둘째로 비슷한 유형의 질문을 보겠습니다. 지원한 지역이 아닌 다른 곳에서 근무해도 괜찮겠어요? 연고지가 아닌 지역에서 근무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방에서 근무하면은 어떤 고충이 있을 것 같나요? 와 같은 질문들이 비슷한 의도를 갖고 출제되거나, 어, 지방근무 질문에 연계되어서 나올 수 있으니 이에 대한 질문들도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셋째, 답변의 구성 방향과 예시 답변입니다. 먼저 바람직하지 않은 답변부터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방근무를 피할 수 없는 공공기관에 지원하면서 지방근무가 괜찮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는 건 바람직한 방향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지방근무 전혀 문제 없습니다, 저는 지방근무 괜찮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면접관의 우려가 해소될까요? 실제 지방근무 때문에 이걸 극복 못한 많은 사원들이 퇴사를 했는데 무턱대고 괜찮다고 하는 것도 면접관의 우려를 해소시키기에는 좀 부족해 보입니다. 그러면은 답변의 구성 방향 어떻게 돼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지방근무를 하게 되면은 어떤 고충이 있을 것 같은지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만 이 지방근무의 어려움 내가 충분히 예상하면서 각오하면서 지원을 했고 나의 어떠어떠한 모습이나 특성으로 이 지방근무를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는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시 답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연고지가 아닌 지역에서 근무한다는 것은 어, 적응이 좀 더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공공기관의 이 순환근무 때문에 지방근무를 애초에 각오한 상태로 지원을 했습니다. 저는 적극적인 모습과 친화력으로 어, 타지에서도 빠르게 사람들과 친해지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는데, 이는 제가 지방근무를 잘 극복하는 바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지방근무 질문에 어떻게 답해야 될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지방근무 질문은 공공기관뿐만이 아니라 사기업, 특히 생산라인이 지방에 많은 제조업에 지원하시는 이공계 분들도 함께 고려해야 될 질문입니다. 여러분이 지방근무 질문처럼 어떤 어려움이나 앞으로 닥칠 수 있는 그런 난제 같은 질문을 받았을 때에는 무턱대고 괜찮다고 하지 마세요. 내가 이에 대해서는 어, 충분히 고민을 해봤고 나의 어떠어떠한 모습, 특성 이런 것들로 극복이 가능하다, 이런 답을 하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홍대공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더빅스터디 홍반장이었습니다.